자, 사관학교 이과 28번 문항 계속 가볼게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미리 세팅을 좀 해놨는데요. 상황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1부터 11까지 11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꺼내가지고 그것으로 좌표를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M과 N은 1부터 11까지가 될 수 있어요. 물론 N이 더 크대요. 이게 지금 BC의 순서가 결정이 되어 있다는 뜻인데 이 말의 의미를 알아야 돼요. 코사인, 그쵸? 코사인 컴마 사인이니까 이건 삼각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m이 1일 때에는 이 점, 그쵸? 6분의 파이, 코사인 6분의 파이, 컴마 사인 6분의 파이. 자, 하나만 설명을 해보면 단위원에서 동경 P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라고 할 때 이 P의 좌표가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가 되면 잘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6분의 파이씩 진행하는 거고 M칸, 6분의 파이를 M칸 진행하는 거예요. 6분의 파이를 한 칸 진행하면 여기, 두 칸 진행하면 여기. 그러니까 M이나 N이 1이면 여기, 2이면 여기, 좀 흔들린다. 3이면 여기, 4이면 여기, 5, 6, 7, 8, 9, 10, 11이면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B가 배치가 되고 C가 배치가 되는 건데 BC의 순서는 결정이 되어 있어요. 먼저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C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두 개의 점만 골랐을 때 그 점이 그 점으로 인해서 생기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가능성이야. 일단 전체의 경우의 수는 심플하게 11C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11C는 뭐 11 곱하기 10 나누기 하면 되니까 55개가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될 텐데 그 중에 이등변 삼각형을 개수를 찾아야 돼요. 잘 세야 되는데 이등변 삼각형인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두 변이 같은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을 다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뭐 AB의 길이하고 BC의 길이 같을 때, 두 번째는 AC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같을 때가 있을 것이고, 뭐 남았죠 이제? AB, AC 했으니까 BC하고 AC 하면 되겠네요. 아니 아니죠? BC하고, 아, BC는 다 했죠. 미안해요. AB하고 AC 이렇게 찾으면 돼요. 자, 주의해야 되죠. 이등변 삼각형 안에는 정삼각형도 들어있잖아요. 그쵸? 이거를 구하다 보면 뭐까지 같이 나오냐면 이 상태에서 AC가 같은 것까지 중복이 돼요. 그쵸? 여기에서도 AB가 같은 게 나올 것이고 이걸 세다 보면은 이 상황에서도 이제 BC까지 같은 게 나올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 정삼각형이 카운트가 되고 여기도 정삼각형이 카운트가 되고 여기도 카운트가 되죠. 한 번만 세야 되는데 몇 번이 카운트가 되죠? 세 번이 카운트가 되니까 정삼각형 개수만큼 두 번 빼주셔야 돼요. 세 번 카운트가 되니까 두 번을 빼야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진행해 볼게요. A는 고정점입니다. A는 고정점이에요. B하고 C만 결정하면 돼요. 첫 번째 AB랑 BC랑 같은 거 찾아볼게요. B를 움직이면서 C의 위치를 찾아볼게. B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C는 1로 오면 되겠죠. AB랑 BC 같으면 되니까. 한 개. B가 1로 오면 두 칸이니까 여기 오면 돼요. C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칸 가면 일로 와야 돼요. 안 돼요. 중복이에요. 다섯 개 나와요. 삼각형이. 자, AC랑 BC랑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AC의 길이하고 BC의 길이 같아야 돼요. B가 여기에 있을 때, 만약에 B가 여기에 있잖아요. 그럼 C점 어디에 있어야 돼? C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기하학적으로 생각을 하면요, AB의 수직 이등분선상 위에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AC랑 BC 같아야 되니까. 그럼 C가 대응되는 곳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있어야 되니까 존재할 수가 없죠. B가 여기 있을 때 C가 안 나와요. B가 여기 있을 때에는 요 놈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여기에 C가 있으면 돼요. 이해돼요? 한 개. 역시 여기 있을 때에는 존재할 수 없고 한 칸 건너뛰어야 돼요. 여기 있을 때 요 놈의 수직 이등분선이 여기 있어야 돼요. 두 개, 한 칸 건너뛰어서 세 개, 한 칸 건너뛰어서 네 개, 한 칸 건너뛰어 네 개, 한 칸 건너뛰어서 아니다. 자, 다시 셀게요. 다섯 개가 나와야 되는데 B가 여기 있을 때 C는 존재할 수가 없고요. B가 여기 있을 때 C는 여기 있으면 돼요. 이 가운데 선을 따라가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됐어요? 한 개, 여기는 안 되죠? 두 개, C가 여기, B가 여기 있으면 C는 일로 오면 됩니다. 두 개, 여기 있을 때 세 개, B가 일로 올 때 네 개. 됐습니까? B가 여기로 올 때 C가 여기 있으면 돼요. 다섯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잘 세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AB랑 AC도 마찬가지입니다. AB의 길이하고 AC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럼 B가 여기 있으면 AC도 같아야 되니까 AC는 이쪽에 와야겠네요. B가 여기 있을 때 C는 여기 한 개, AB, AC 같아야 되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마지막으로 AB랑 BC랑 C 같은 삼각형, 정삼각형. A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두 점은 반드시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정삼각형이 되려면 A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삼각형이 몇 개밖에 없어요? 한 개밖에 없어요. 한 개밖에. 문제는 이걸 다 더해서 이놈의 두 배를 빼야 된다는 거죠. 왜 두 배 빼는지 기억나시죠? 세 번 카운트가 되니까 두 번을 제거시켜야 돼요. 그러면 경우의 수가 15개에서 두 개를 뺀 13개가 되어서요. 확률은 55분의 13. 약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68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가 있겠죠. 오케이?